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가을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었던 삼십 대 직장인 여성입니다. 저는 부모님의 이혼으로 어린 시절부터 고모 집에 얹혀 살았습니다. 다른 남자와 눈이 맞은 어머니가 저를 두고 집을 나가셨다고 들었어요. 그 이후로 한 번도 어머니와 연락이 된 적은 없었기 때문에 그 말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어요. 늘 고모는 기억나지 않는 어머니를 욕하기 바빴고 저희 아버지도 자상하신 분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적어도 어머니를 만난 적은 없으니 그저 고모의 말을 믿으며 자랐습니다. 힘들게 고등학교까지 졸업한 뒤 서울로 올라와 지금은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와도 직장 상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영업을 하는 부모님과 누나 한 명이 있다는 그는 저와 마찬가지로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과묵하지만 성실한 그는 저에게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왔어요. 하지만 이전에도 제 어두운 가정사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던 경험이 있었기에 바로 연애를 시작하지는 못했어요. 몇 번의 만남 이후 고민 끝에 저도 제 가정사를 남자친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제 걱정과는 달리 남자친구는 제 가정사는 제 잘못이 아니니까 상관없다고 말하면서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런 그와 언젠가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 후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남자친구가 저에게 결혼하자고 청혼을 해왔고 저도 정말 기쁜 마음으로 그러자 했어요. 처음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난 날 정말 많이 긴장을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미리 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두어서 그런지 어렵고 불편한 질문은 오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몇 번 예비 시부모님과 만나며 사이가 좀 더 가까워졌고 결혼 날짜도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상황도 종종 있었습니다. 제가 이직을 하면서 근무 환경이 많이 바뀌게 되었거든요. 회의도 더 많아지고 야근도 늘었어요. 덕분에 삼 주 만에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할 수 있던 날이었어요. 모처럼 남자친구와 근사한 곳에서 식사를 하려고 이동하고 있었는데 예비 시부모님께 전화가 걸려왔고 같이 밥을 먹자고 하시더군요. 남자친구가 오늘은 이미 정해둔 일정이 있어서 안 된다고 말했지만 계속 오라고 설득하시는 예비 시부모님의 모습에 결국 화과자를 사서 집으로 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예비 시부모님과 신우는 잘 왔다고 하면서도 저에게 네가 오기 싫어서 네 남자친구 앞세워서 안 온다고 한 거냐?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그럴 리가요. 아니에요. 하면서 손사래를 쳤지만 시모는 믿지 않는 눈치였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생사를 오가는 일 아닌 이상 부모가 찾으면 내하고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며느리들 네가 잘해야지 집안 분위기가 달라진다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생각지 못한 말씀에 놀라 있는데 다행히 남자친구가 왜 그걸 저한테 말하냐고 반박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겼어요. 그리고 한 번은 남자친구네 가족 모두가 일이 있어서 예비 시모 혼자 가게를 봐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어떡하냐 많이 힘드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그럼 제가 하루 회사 쉬고 가서 도와드리면 안 되냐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농담이라고 생각하고 한 귀로 듣고 흘려넘기려는데 남자친구가 자꾸 갈 거냐고 되묻는 거예요. 그제서야 농담이 아니라는 걸 알았죠. 그래서 제가 진심이냐고 물었더니 남자친구가 가서 도와드리고 점수 좀 따라는 거예요. 제가 황당해서 회사 일까지 내가 빠져가면서 가게에 나가야 되는 이유도 모르겠고 내가 왜 점수를 따야 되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저더러 별것도 아닌데 날 세운다고 매정하다고 뭐라 하더라고요. 일을 더 크게 만들기 싫어서 어쨌든 그렇게는 못한다고 자르긴 했는데 기분이 계속해서 언짢더라고요. 결혼 전에도 이러면 결혼 후에는 얼마나 뭘 부탁하려고 그러나 싶기도 하고 걱정이 됐어요. 게다가 저를 힘들게 한 또 다른 이유는 시모가 그렇게 남 흉을 본다는 거예요. 친지분들 흉도 보고 이웃들 흉도 보고 모든 사람을 깝니다. 문제는 그걸 자꾸 저랑 이야기하고 싶어 하세요. 제가 회사에 있다고 아무리 말씀드려도 수시로 전화를 하시는데 대부분 내용은 옆집 여자가 나한테 뭐라고 했다. 혹은 문득 생각난 건데 옛날에 내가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었다. 뭐 대부분이 이런 식의 별 볼 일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솔직히 제가 일부러 몇 번 전화를 안 받은 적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시모가 남자친구에게 한 모양이더라고요. 제가 시모한테 전화도 자주 안 하고 잘 받지도 않는다고요. 남자친구가 저에게 자기랑 누나는 성격이 살갑지가 못해서 어머니한테 달라붙어 다니지 못한다고 그걸 제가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만큼 회사 일이 바쁜데 그렇게 어머님 하소연 들어드릴 시간 없다고 딱 잘랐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하루에 오 분 일주일에 세네 번만 해주면 되는 건데 왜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하냐고 서운하다 하더라고요. 제가 남자친구에게 자기도 못하는 걸 나더러 대신 하라고 하는 건 불공평하다고 하니 저더러 며느리가 되면 딸이나 마찬가지인데 뭘 그렇게 따지냐고 화까지 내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결정적으로 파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돈 천만 원 때문이었습니다.
이직 한 회사에서 아이디어 공모전이 있었어요. 사내 행사답지 않게 큰 돈이 상금으로 걸려 있어서 며칠 밤을 새며 열심히 준비했는데 다행히 결과가 좋아 일 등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휴가 삼 일과 상금 천만 원이 포상으로 주어졌고요. 처음에는 여행을 갈까 생각도 했지만 역시 결혼할 때 보태는 게 좋겠더라고요. 남자친구도 모아둔 돈이 많지 않았고 저 또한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었으니까요. 남자친구에게 이 소식을 알리니 남자친구도 무척 기뻐했습니다. 남자친구가 그 돈을 어떻게 쓸 거냐고 하길래 당연히 우리 결혼 자금으로 써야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기뻐하면서 그럼 그 돈으로 예비 시모랑 신우에게 작은 선물 하나씩 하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이때만 해도 작은 선물이라서 화장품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좋은 생각이다라고 했죠. 제가 이때 좀 더 정확히 물어보지 않은 게 화근이었어요. 며칠 뒤 예비 시모한테 전화가 왔어요. 지금 신우랑 백화점에 갔다가 저희 회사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잠깐 내려올 수 있겠냐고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예비 시모와 신우를 회사 앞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둘 다 기분이 매우 좋아 보였어요. 시모가 저에게 백화점에 갔더니 너무 예쁜 게 많아서 고민이 되더라며 대화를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뭐 마음에 드는 거 사셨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일단 골라만 왔다면서 어떠냐고 저에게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몇 개 보여주더라고요. 보니까 비싸기로 유명한 명품 브랜드 가방이었어요. 저는 정말 예쁘다고, 그런데 이것들 조금 비싸지 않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옆에 있던 신우가 저에게 사실 가방 두 개 합치니까 천만 원이 좀 넘더라며 근데 넘는 건 우리가 보탤 거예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자기들 가방인데 자기들이 돈을 보탠다는 게 이상해서 누가 사주는 거냐고 물었더니 둘이 저 한번 쳐다보고 서로 한번 쳐다보더니 깔깔웃더라고요. 제가 왜 그러냐는 표정으로 쳐다보니까 신우가 말하기를 제가 그 가방을 예단으로 사준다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순간 벙찌고 황당해서 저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모랑 신우가 어이없다는 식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저도 같은 표정이었을 거예요. 어색한 정적이 흐르고 갑자기 시모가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더니 저를 바꿔주더라고요. 보니까 남자친구였어요. 남자친구가 무슨 일 있냐고 저에게 묻길래 시모랑 신우가 내가 가방을 사준다고 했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반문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이따 나중에 이야기하자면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제가 시모와 신우에게 정말 남자친구가 그렇게 말했냐고 물으니 그럼 자기네가 없는 말 하겠냐며 예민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게 하는 말이 근데 이러나 저러나 지금 사줄 건지 말 건지 말하면 되지 않는 것 아니냐라고 신우가 물었습니다. 저는 죄송하지만 지금 여유가 없어서 그건 좀 힘들 것 같다고 했고요.
그러자 신우와 시모가 기분이 상했는지 알았다며 자리에서 일어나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 찬바람이 부는 그 뒷모습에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예비 시모와 신우가 그렇게 가고 나서 저도 마음이 편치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남자친구 핸드폰으로 신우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는 남자친구의 안색이 점점 안 좋아지는 걸 보고 낮에 있었던 일 때문이라는 걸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전화를 끄는 남자친구의 표정이 영 좋지 못했어요. 그러더니 아까 도대체 시모와 신우에게 뭐라고 한 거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덧붙여 왜 저랑 상의도 하지 않고 시모와 신우에게 그런 큰 선물을 하겠다고 약속했냐고도 반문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 집에서는 저를 친딸이나 마찬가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마음이 되어 있다. 그런데 저는 아닌 것 같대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다시 따져 물으니 하자 있는 제 사정을 이해해주는 고마운 가족들에게 그 정도 선물이 뭐가 어렵냐고 너무 야박하고 치사하더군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 가정사를 두고 제 잘못이 아니라며 뭐 어쩔 수 있었냐고 말하던 건 다 거짓부렁이었다는 걸요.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신 걸 이유로 저를 하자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걸 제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철저하게 숨겨왔다는 사실에 소름이 돋더군요. 사람 보는 눈이 없다고 할 정도로 눈치가 없지는 않았는데 말이죠. 단지 이 남자에게는 제가 부모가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자기 부모에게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제 모든 걸 다 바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저와의 결혼도 애초에 그럴 계획으로 저에게 접근했겠죠. 그리고 점점 이 결혼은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결국 남자친구에게 그럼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깟 천만 원 때문에 헤어지자고 하는 거냐며 저더러 다시 봤다고 실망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기회를 줘보고 싶은 생각 또한 없었지만 남자친구에게 한번 떠보듯이 물어봤어요. 너도 그 금액에 상응하는 만큼 내 고모에게 선물을 하라고요. 그럼 저도 그깟 천만 원 아까워하지 않고 신우와 시모에게 선물하도록 하겠다고요. 남자친구는 인상을 잔뜩 찌푸리며 부모님도 아닌 사람한테 뭐하러 그렇게 돈을 쓰냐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저를 딸같이 여겨줄 자기 가족들한테 돈 천만 원 쓰는 게 아깝냐고 성질을 내더라고요. 아까우면 아깝다고 말하라나요. 남자친구한테는 웃으며 대답해줬어요. 그렇지 않다고, 천만 원이 전혀 아깝지 않다고요. 제 말에 남자친구 얼굴이 환하게 바뀌더라고요. 제가 시간 끌 거 있냐고, 뭐 사고 싶은지는 내가 봐서 안다고 백화점으로 당장 가자고 했습니다. 신우와 시모가 골라놓은 명품들을 들고 남자친구와 계산하러 향했습니다.
계산을 하기 직전에 남자친구에게 아직 상금이 입금이 안 돼서 들어오면 곧바로 계좌이체를 해준다고 말하고 남자친구의 카드로 일시불로 긁어버렸습니다. 포장하면서 어차피 드릴 건데 이런 게 뭐가 필요하냐고 택도 뜯어버리고 백화점 쓰레기통에 영수증과 함께 버려버렸어요. 남자친구 집에서 선물을 전달해드리니 두 사람도 입이 귀에 걸려있더라고요. 이럴 거면 아까 진작에 사주지 뭐하러 여러 사람 기분 나쁘게 그랬냐고 하더라고요. 참 끝까지도 좋은 구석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남자친구가 저를 대변이라도 해주듯 아직 상금이 입금이 안 돼가지고 그랬던 거라 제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그렇게 분위기가 그쪽 집안들만 신이 나서 화기애애한 가운데 제가 찬물을 확 끼얹어 버렸습니다. 이제 그만 헤어지자고요. 아까 전 나를 가족처럼 받아줄 사람들에게 천만 원 쓰는 게 아깝지 않냐고 물어봤지 않느냐고. 너는 이미 가족이니까 네 가족한테 천만 원 쓰는 거 전혀 아깝지 않을 테니 내 돈 가지고 네 가족들한테 잘할 생각하지 말고 네 가족들한테는 네 돈 써서 네가 잘하라고요. 이깟 천만 원 똥차들하고 두 번 다시 엮이지 말라는 교훈값이다 생각하고 눈 꼭 감고 그 가방들 니네 가족들한테 내가 그냥 사줘보려고 생각도 해봤는데 너가 직접 번 돈 가지고 가족들한테 잘하라고 레슨해준 게 있으니까 그 값을 너가 치른 거라고 해줬습니다. 신우와 시모한테도 남한테 그런 비싼 거 받는 거보다 가족한테 받는 선물이 더 마음에 드시죠? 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뛰쳐나왔습니다. 어차피 결혼하면 공동재산이 되었을 것을 그 천만 원조차 지 가족한테 지 돈 쓰는 건 아쉬워서 내 돈 가지고 하려고 했다는 게 아직도 괘씸해서 생각만 하면 화가 나네요. 결국 남자친구와는 그날로 헤어졌습니다. 제가 천만 원이 아까워서 헤어진 게 아니에요. 남의 개인사를 가지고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저를 휘두르려 하는 모습과 니 돈 내 돈 따지면서도 내 돈은 자기 가족한테 다 써야 하는 심보를 가진 사람하고는 가정을 이루어봤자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그래도 한때 결혼까지 약속했던 사이이다 보니 핸드폰에 저장된 번호로 사진으로나마 그 집 구석 소식을 볼 때가 있어요. 신우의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보면 그 가방을 들고 찍은 사진이 하나도 없었어요. 평소에도 사소한 것까지 남들 보여주고 싶어 사진으로 전부 찍어 올릴 정도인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사진 하나 안 올라오는 것 보면 아무래도 그 가방은 환불을 받은 것 같네요. 일부러 영수증도 버리고 택도 뜯었으니 환불하려면 말싸움 좀 해야 했을 텐데 나한테는 그 돈이 아깝냐면서 자기 돈은 정말 아까웠는지 말싸움까지 해서 환불을 받아냈나 봅니다. 그런 거 보면 완전 후회가 없어요.
오히려 결혼 전에 자기들의 본 모습을 까발려줘서 고마울 따름이에요. 제가 그 상금을 타지 않았더라면 꼼짝없이 그 사람들 본성도 모른 채 그 집에 시집가서 어떤 대우를 받고 있을지 뻔하다 보니 오히려 안도의 한숨이 나오네요. 이 천만 원만큼은 제가 정말 필요한 곳에 저를 위해 쓰도록 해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